자, 다시 이루실 지역을 갈 거고요. 어, 그런데 제가 어제 보스 소울을 두 개인가 일부러 먹어서 그레이트 소드를 꼈습니다. 이제 드디어 중량 육십구. 어제 방송 꺼놓고 이걸 했죠, 일부러. 아, 그리고 잠시만요. 이루실 지역 바로 가기 전에 여기 상층부에 그 잠겨진 탑이 있었잖아요. 잠긴? 문 잠긴 곳. 거기 어제 이만 소울 내고 열쇠 샀거든요. 그래서 문 열어놨으니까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문 열어놨죠. Good good. 이게 예전에는 그 패치되기 전에는 요게 그냥 열려있는 곳이었, 아, 그냥 열려있는 게 아니라 꼼수로 올라올 수 있었다는데 이제는 막혔대요. 그게 의미 없으니까 뭐. 이미 날라간 거. 어? 여기서 왜 죽었어? 사람들? 얘 몸 나와? 왜, 왜, 왜 뛰어내린 거야? 아, 저 아래도 템이 있구나. 일단 요거 타볼게요. 올라가나? 아, 올라가네? 그럼 아래 템 먹으려면 무조건 뛰어내려야 돼? 이런 젠장. 이 앞 무언가 없다고. 못 믿어. 못 믿어. 여기 있는 애들 얼마나 못 믿겠어. 게임 유저들이 남겨놓은 거 얼마나 못 믿겠어. 진짜 없네요. <laughs> 또 거짓말인가 했지 나는. 음... 더럽혀진 화방녀의 영혼. 일찍이 심연에서 돌아왔다고 하는 어느 화방녀의 혼. 그녀는 화톳불을 지켰고 또한 한 사람의 영혼을 섬겼으며 그 어두운 구멍조차 치유하고 받아들였다고 한다. 때문에 그 영혼은 더럽혀지고 말았다. 그리고 화방녀의 영혼은 다시 화방녀에게 깃드는 것이다. 화방녀한테 주면 되나 본데? 저거 먹으려고 이만 소울 내고 오는 거야 원래? 어... 당황스러운데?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볼일은 다 본 거니까 이거 템 다 벗고.
Be more careful. Some places are better left. Oh.
저거 죽여버려도 되는 거지?
Have no fear. There's beauty in death. Besides, you're surrounded by ladies. Every man's dream, right?
안다? 아, 저기를 가기 위해서 떨어져 준 거구나. 여기 템은 여기 템이지만. 여기다. 여기다 사인 하나 일부러 할게요. 야. 점프. 됐어. 어! 아! 에스트의 반지. 에스트병의 에이치피 회복량을 늘린다. 저 새끼 죽이고 지옥 가겠습니다, 전. 이 어, 어디로 가야 되냐? 어디로 올라가야 되니, 나? 아, 대충 알 것 같아. 일어나지 마, 얘네. 아니다, 일로 내려가. 이리로 해서는 못 올라가나? 못 올라갈 거야. 하, 일단 저 새끼부터 죽이러 갈게요. 그새 도망간 거 아니지? 아, 진짜 죽이고 싶다, 이젠. 아닌가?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나? 있어라. 거기 그대로 있어라. 말했다. 거기 그대로 있어. 아씨, 갔어.
아! 어디야? 어?
Ah, oh, now, I'll come clean. Y- you get these, you know what I mean. You're alive.
아, 잠시만.
죄송합니다. 얘 이름 좀 알아보고 있어요. 음, 이름 찾았어. 그리고 음, 죽여도 되지?
Oh, for heaven's, you're still alive. Oh. We're just... <laughs>
죽이겠다고! 아, 템 뭐 파는지 봐. 어, 일단 봐. 어, 쓰레기. 음, 다 쓰레기.
Can't find anything in... Oh, you could try look.
어. 넌 뒤졌어.
Wait! Heartless, good for nothing oaf. Well, now it's... What did I ever do anyway?
어, 꺼져. 문 잠궜잖아. 해치해제. 어, 꺼져. 새끼가, 씨. 아, 내가 니가 진짜 중요한 애면 안 죽였을 텐데 죽여도 되더라고. 그래서 죽였어. 아, 오래 걸려서 죄송합니다. 검색하는 거. 이름을 몰라서요. 어? 평가됐다고? 평가가 왜 됐어? 아, <laughs> 아, 누가 내 거 따라서 점프하다가 죽었어? 아, 미안해라, 야. 오, 화방녀 세트네, 이거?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나처럼 템을 다 벗었어야지. 쟤 방금 보니까 무기 꼈더만. 아이, 갑옷 입었더만, 무기보다는. 화방녀 세트 입어볼까? 근데 나 남캐잖아. 아, 여캐가 입으면 이쁘겠네요.
이거 안 되는데? 이걸 해도 안 바뀌네. 저 혀가 좀 바뀌나 했는데. 아, 입었죠? 오케이. 집으로 갑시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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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여기까지 와야 된다? 아닐 텐데. 아, 여기지? 패치의 젤을 할머니한테 주면?
Ah, how gracious and awful, almost as if it...
응, 맞아.
Oh, I'm sure an... <laughs>
아니야. 나도 그런 새끼인 거야, 가끔은. 가격도 똑같네, 근데? <laughs> 죽인 의미도 없고, 보람도 없고.
Knowest thou that cordial in... And so thou art then thy pot. <laughs> Ash.
아, 잠깐만. 나 그러면 사람 죽여서 지금 죄 지은 상태인 건가? 그래서 저주 올라갔나?
That is what neat. Prithee be careful.
음. 아, 맞다. 그리고 이게 욤? 이게 심연의 감시자? 어, 여기다 아이템을 놓겠습니다. 이거 놔야 된대요. 난 형한테 들었어. 뭐가 달라지는 거야 이러면 근데? 단지 이게 끝이야? 석연찮은 게 많다. 아, 화방녀한테 저거 지금 줘도 되겠지?
Welcome home, speak. Ashen One, sovereign, I will sh- Ashen One. Ashen One, much like, then let it fall. She will understand.
어두운 구멍. 어?
Forgive me, may the flames.
어...
Farewell.
어두운 구멍이 이거 아니야? 음. 뭐 어쨌든 귀중품, 잠시만. 아, 맞다. 이거 리프트 이거 뭔지 좀 봐야 되는데. 로스릭에서 가장 깊은 지하 감옥. 다크레이스가 계속 갇혀있다. 이거 한번 갔다 와볼까? 어차피 이번화 지금 쓸데없이 녹화시간 십육 분이나 돼가지고 갔다 올게요. 로스릭의 높은 벽. 높은 벽의 탑에 있는 지하 거기였나? 저게? 다녀와 보겠습니다. 이거 근처일 건데. 맞지? 내가 잘못 온 거 아니지? 로스릭의 가장 깊은 지하 감옥. 여기 맞겠지? 여긴가? 아, 여기다! 헤헤. I found it. 저건 뭐라냐? 다 일어나는 거 아니겠지? 뒤에서 찌르기의 시간이다. 저거 블랙핸드네 아니야? 다크레이스 저거? 얘를 초반에 상대했으면 진짜 어려웠을 텐데 생각해보니까. 미안하다. 난 이제 왔네. 이게 끝이야? 뭐 없어? 니 혼자 살아남아서 뭐 어쩌라고. 그 오브 뭔데?
이런 염병할! 아, 그 새끼 그러고 보니까 처음에 말 걸었을 때도 선물이라면서 이거 줬었지? 금이간 저거. 하, 그래. 암령 생활할 거 아니면 의미가 없는 거였어. 하, 요렇게 해서 몇몇 이벤트 끝났습니다. 바로 이르실로 갈게요. 요르시카 교회에 출발합니다.